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게임하는 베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입니다.
아이스크림! <laughs> 오, 쭈니, 우리가 왜 아이스크림이 되었지?
<laughs> 모르겠어요.
이럴 수가.
아이스크림이 됐으니까 장사를 해볼까요? 아이스크림 사세요! 아이스크림 사세요! 맛있는 아이스크림 팝니다. 이거 보세요. 맛있겠죠?
<laughs>
오, 스트로베리랑 초콜릿 아이스크림이 두 가지 있네요.
아이스크림, 오, 여기 민트, 그 치약 맛!
오잉?
가까이 확대해봐, 여기.
나가는 길 있어요.
나가는 길?
숨겨진 나가는 길. 색이 달라서 들어가 봤더니 나갈 수 있어요.
오?
놀이터다.
오!
놀이터다.
나 시소. <laughs> 나 미끄럼틀. 우와!
미끄럼틀 타야지. 와!
미끄럼틀 탄다. 오, 대박.
<laughs> 아이스크림이 미끄럼틀을 탄다.
<laughs>
우와!
나 타이어 그네. 어? 뭐지? <laughs> 이거 뭐지? 탄 건가요, 이게?
안 움직인다. <laughs> 양엄마, 이제 저희 아이스크림을 밟고 점프해서 올라가 볼까요, 저기? 여긴 아이스크림 타워예요, 아이스크림 타워.
오, 맛있겠다. 녹는 거 아니야? 저거 밟으면?
저희 본 모습으로 돌아갈까요? 야, 쇼로로로로.
콩. 아, 이게 뭐지? 척. 아, 으아.
빠밤. 겜양이. 오, 돌았다! 예, 돌았다.
아이스크림 너무 답답했어.
저희 이제 올라가 봐요.
근데 이거 뭐지?
뭐야.
사람이 찡겨 있는 건가?
<laughs> 아이스크림 있네요.
<laughs>
저 먼저 올라갈게요, 양엄마.
나 점프 정말 못하는데.
오야! 호짜! 호짜! 오, 민트 초코랑, 아니, 민트 초코다. <laughs>
치약 맛인가?
치약맛 초콜릿! 아!
오, 여기 나 같은 초보도 제법 한다.
제가 더 초보예요. 떨어졌어요.
아! 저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내가 먼저 가겠다. 예. 흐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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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짜. 아! 뭐야! 저 <laughs> 초보인데요, 완전 제가.
준이 사실은 초보였다니.
아닙니다. 야, 한방에.
안 밟고 지나갈 거야, 이거. 양엄마, 안녕히 계세요.
안 돼, 같이 가, 준이.
싫어요.
나 데리고 가, 준이.
<laughs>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근데?
으짜. 뭐요? 그냥 올라가면 돼요. 점프하면 안 되죠.
그러면, 아?
사다리인데. 뭐야? 으잉.
이 준이 시체가. <laughs>
<laughs> 아닙니다. 저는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전 죽지 않았어요. 떨어진 것 뿐이라고요. 민트 초코 맛없어. 자, 이거. 이거 죽는지 안 죽는지 보는 건가? 양엄마, 한번 가봐요.
뭐래, 나 거기 가지도 못하는데.
뭘 못 가요. 가봐요.
나 또 떨어졌단 말이야.
친구야, 너 먼저 가봐. 저 친구 왜 죽는 거야? <laughs> 한 명 죽었어요.
어이짜.
점프하면 안 돼요.
아!
흰색! 오! 흰색이다! 흰색으로 와요.
나 거기까지 갈 수 있을까?
네. 오! 구슬 아이스크림. 뭐야? 뭐야, 여기로 가는 건가? 투명길! 뭐야? 어디서 점프해야겠지? 아니네. 오, 알려주셨어요, 바나나님이. 뭐야? 이거 밟고? 이거 밟고? 이거 밟고? 점프! 양엄마, 전 먼저 갑니다요.
잘 가, 준이.
<laughs> 양엄마 왜 아직도 거기에요?
여기까지가 끝인가 봐요.
바나나 떨어졌다.
이야!
왜 다들 떨어지는 거요? 이렇게 쉬운걸.
거짓말하지 마!
우와!
이게 쉽다고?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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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어! 이렇게 쉬운걸.
그렇게 쉬운 걸.
자, 구슬 아이스크림.
드디어, 드디어 나의 마의 구간을 깼다.
양엄마, 그거 흰 색깔 밟으면 안 돼요. 빛나는 흰 색깔.
여기서 어떻게 점프해?
빛나는 흰 색깔 안 밟고요.
점프!
네, 그리고 흰 색깔 밟아요, 흰 색깔.
와우! 흰 색깔, 흰 색깔.
그리고 여기 투명길로 오면 돼요, 투명길.
준이 거기서 뭐 하는 거야?
<laughs> 공중부양!
날 버리고 가. 무서워요. 왜 투명길이야?
저도 처음엔 무서웠는데 나중에 해보니까 안 무섭더라고요.
어디까지 투명길이야? 쭉?
네, 쭉쭉쭉. 다음 그 발판까지.
이 초코 아이스크림 왜 도는 거야?
초코 바닐라 아이스크림이다. 이번엔 초코 바닐라인가 봐요.
이야!
이건 무슨 맛이지?
이야! 아우!
아!
이야, 야우, 야우, 야우!
양엄마도 떨어졌어요.
준이, 저기 꼭대기까지 갈 수 있는 거야?
네.
<laughs>
몇 시간이 걸리겠죠?
아우.
오, 스프링. 스프링 하나만 주세요. 스프링 하나만 주세요. 스프링 하나만 주세요.
준이 왜 구걸하고 있어?
<laughs>
<laughs>
도착인가! 드디어 도착인가! 드디어! 우와! 드디어 도착했다!
오오오오.
전 들어갑니다. 어? 끝난 건가? 베스킨라빈스 타워를 깨신 걸 축하합니다!
우와! 준이 깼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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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이거 선물로 주는 거야? 안 되네.
응, 아니네. <laughs>
트리 선물로 주는 거야? 아니네. 이놈 선물로 주는 거야? 다 아니잖아. 전 그럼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어떻게 해? 어떻게 나가? 너 지금 나 죽으라는 거지?
거기서 살아.
아니, 이거 어떻게 어렵게 어려웠는데?
저기 저 하얀 거 뭔데?
이거 어떻게 어렵게 얻은 건데?
제작자 나빠.
나가게 해줘요. 재설정이다. 자, 오늘은 이렇게 크리스마스 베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타워 오브 헬을 한번 깨봤는데요. 스프링이 역시 사기였어요.
역시 여긴 스프링으로 해야 하나. 근데 양엄마는 못했다.
이하하. 요호호. <laughs> 그럼 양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타워 말고 크리스마스 트리를 정복합시다.
어떡해?
<laughs> 정복했습니다. 정말 쉽죠?
난 찡겼어. 어떡해? 나 살려줘. 머리가 꼈어.
<laughs> 아하하하. 그럼 진짜로 양바!